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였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요, 이 에스겔 참 안타까운 상황 속에 있는 거죠. 이제 그 포로, 바벨론 포로 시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포로의 사람들 가운데 또 전해지는 메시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에스겔 시대 가운데 이 시드기야 왕이 또 그렇게 마지막 왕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정말 그 왕들 가운데 보면은 역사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은 그렇게 선한 왕보다 악한 왕이 많이 나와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시대 시대에 정말 좋은 왕들이 많이 나와지고 또 좋은 대통령이 많이 나와지면 좋으련만 좋은 대통령보다는 또 악한 대통령이 많이 나와지고 세워지게 되고, 그래서 그 시대적으로 세워졌다 할지라도 어떤 대통령이 어떤 왕이 세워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의 그 기도를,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첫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머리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라고 시작되어지고 있는데요. 여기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모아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모으시겠다는 것입니다. 네, 사실 신약에 와서 디아스포라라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 흩어진 사람들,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 이스라엘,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모아주실 것임을 약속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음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흩어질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이 흩어질 수 있고, 우리 믿음이 흩어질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흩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내 마음의 중심이 흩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그 향한 마음들을 회복시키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약에 와서도 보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은 이 디아스포라 된 사람들이, 이 흩어져 있는 각국에 흩어져 있는 그 사람들이요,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래도 자기 고국 땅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나님께 제사드리고자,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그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멀리서 핍박을 통해서 흩어졌던 그들이 그래도 모여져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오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소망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살 희망도 없었습니다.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AD 70년경에 완전히 다 멸망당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을 정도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그곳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한 것을 멈추지 않았음을 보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다시피 120문도에게 성령이 임하게 하시니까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더 이상의 패배자의 모습으로 나간 것이 아니고 소망이 없는 모습으로 나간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제는 디아스포라 됐을 때는 이제 흩어져 있는 그냥 피난민의 신세가 아니라 도망자의 신세가 아니라 그들이 그곳에서 놀랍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마르투스 증인이 되어졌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이 디나미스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마르투스 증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증인이 되어진 삶으로 각 처소로 디아스포라 되어지고 이게 다시 아포스톨로스 같은 그 영향력을 미치게 하는데요. 아포스톨로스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도 보내심을 받은 자, 아포스톨로스라고 하거든요, 사도를. 근데 넓은 의미에서는 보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런 아포스톨로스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게 하시고 증거케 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사도는 절대 아닙니다. 네, 사도는 절대 아니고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아포스톨로스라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만 각국에 흩어져 있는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모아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약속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 맑은 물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정결 예식 가운데 민수기에서 나오는 정결 예식의 한 면을 보여주고 여기서 증거하고 있는데요. 이 맑은 물은 성령의 그 정결한 성령님의 씻으심, 성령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씻어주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을 씻을 때 더러운 물로 씻나요? 깨끗한 물로 씻나요?
당연히 깨끗한 물로 씻죠. 내 몸을 씻기 위해서는 깨끗한 물로 씻어야 되는 것이죠. 더러운 물로 씻어봤자 늘 그 더러운 냄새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씻을 수 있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셨지 않습니까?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 계신 그 성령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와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정결하게 해줄게, 정결하게 할 것이다. 여기서 끝내지 아니하시고 그 뒤에 후반부에 놀라운 약속들을 또 보여주게 됩니다. 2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26절 말씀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라고 그랬어요. 새로운 영. 그렇게 너희들이 과거에 그렇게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랬던 모든 것들을 다 멸한 다음에 새 영을, 새로운 영을 너에게 부어주겠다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속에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떠났다는 것이에요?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계속 하나님은, 백성들은, 우리는, 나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고 말하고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외면하는 채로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끝내지 않고 그 새 영을 두고 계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은 늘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새 마음을 너에게 주신다는 것이에요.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한다는 것이에요. 굳은 마음은 목이 곧은 할례받지 못한 백성이라 하면서 목이 곧었다는 말씀 잘 아시지 않습니까? 교만한 자들을, 교만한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우상숭배하고 나가는 모든 것들이 교만함에서 시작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교만한 마음을 너에게서 제거한다는 거예요. 제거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내가 강권적인 하나님 말씀에 억압되어져서 억지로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 순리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따르고 싶은 마음이 생겨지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27절 말씀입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랬어요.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었다. 아까도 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었다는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또 27절 말씀에도 반복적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라 하지 말라 명령을 하셨지만 그 명령 가운데 그것을 행하지 못할 그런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시죠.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율례를 행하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율법은 반드시 지켜야 될 부분이잖아요. 반드시 지켜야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을 지키게 할 수 있는 그 영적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하지 말라 하면 죽는, 이렇게 내 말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지 않으면, 말씀을 하는 대로 그 지켜 행하지 않으면 사망의 길이고, 지켜 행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생명의 길인데 사망의 길로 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을 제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그냥 싹 그냥 빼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그들을 내버려 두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끊임없이 일하시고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이 에스겔 선지자, 이 포로시대에 선포하는 선지자입니다. 이 포로시대에 이미 멸망당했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이미 멸망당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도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곳 가운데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버렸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버리셨다, 외면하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다니엘을 통해서도 그 동시대 다니엘, 예레미야, 이 느헤미야도 그 시대 시대별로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계속 그 백성들에게, 그 포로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그랬어요. 너희에게 너희가 지킬 수 없고 너희가 행할 수 없지만 너희 속에 내 영을, 새 영을 부어 주어서 너희들이 그 율례를 지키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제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입니까? 되리라 입니까?
데리라. 멋있어요. 네. 저는 틀려도 문화상품권 10,000원. 네. 저는 틀려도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감사합니다. 이따 제 사무실 오십시오. 바로 드리겠습니다. 예. 데리라이지 않습니까? 아, 잠깐만. 저한테 문화상품권 못 받으신 권사님 오세요. 상품권 드릴게요. 예, 5,000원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꼭 잊어버리고 뵈면은 드린다고 하면서 잊어버리고 그랬는데 오세요. 예. 자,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강하게 말씀하시고 또 율법적으로 우리를 올가매게 하시고 또 율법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막 억압하고 누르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속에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개차반처럼 살고 마음대로 살면서 이렇게 하나님 그렇게 그런 하나님이다라고 믿고 나가라는 뜻이 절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은 위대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하고 크시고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그 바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함을 인정하면서 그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을 통해서 내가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목사님들은 뭐 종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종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는 자녀의 관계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진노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자식으로 우리를 인쳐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위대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지 그 사랑 가운데 거하실 때에 그 마음이 내가 정말 억지로 무서워서 두려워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부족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 죄송스러워서 그 마음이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이 전달되어져서 그 마음으로 가운데 그 마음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워서 나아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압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그렇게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오늘 제목이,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지만요, 오늘 제목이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제가 정말로 신앙을 내가 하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늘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가 제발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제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제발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직도 내가 깨지지 못하고 죽지 못한 내 이 모든 것들, 아직도 죽지 못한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깨뜨려 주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계속 그 기도는 한 번도 빼놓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항상 그 기도는 항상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내 연약함이 있고 여전히 내 부족함이 보일 수밖에 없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절대로 절대로 이것만큼은 제가 절대로 놓지 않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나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신다. 오늘 찬양처럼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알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는 나를 절대로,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보면요, 제가 이 말씀에 새롭게 하소서라는 내용의 말씀을 쭉 한번 뽑아봤어요. 이것만 말씀 쭉 읽어드리고 이제 결론 맺겠습니다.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새롭게 된 마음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주지 않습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줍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말씀에 보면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요. 시편 51편 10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나를 우슬초로 깨끗이 씻어달라는 그 유명한 다윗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만 말하고 마칠게요. 이 다윗은요, 자신이 우리아를 죽이고 또 간음을 하여서 그 아이를 낳게 됐죠. 그렇지만 그 아이는 죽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걸로 인해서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때 이 다윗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저 나단 선지자, 저 말도 안 되는 저놈 당장 쳐서 죽여라 이렇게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책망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윗은요, 시편 51편을 기록하면서 그 전승에 의하면 그 많은 백성들 앞에서 다 모아놓고 그 시편 51편을 낭독했다는 거예요.
그 기록하면서 나와 같이 되지 마라. 백성들이여, 나와 같은 죄를 짓지 마라. 백성들이여, 나는 이런 죄인 중에 괴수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살게 해주셨다. 이런 마음으로 이 다윗 왕은 자신의 치부를 다 드러내며 만백성 앞에서 시편 51편을 그렇게 기록하며 또 낭독까지 했다라는 전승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다윗의 마음이 창조된 마음이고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그런 마음인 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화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드러낼 수 있고 사도 바울처럼 자랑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말하는 저도 너무나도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다. 부끄러운 모습이 보이고 연약한 모습이 보여지면 도저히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숨고 싶고 피하고 싶습니다. 아담의 심정이 정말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할 때 그 아담의 심정이 저의 심정, 정말 그 아담과 같은 마음이 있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의 마음 가운데 그 새 영을, 새 마음을 그들에게 두고 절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날마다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새 영을 부어주옵소서, 내게 새 마음을 부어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